악법도 법이다. A law is law however undesirable it may be. 그러나 소크라테스는 악법도 법이라고 말하지 않았다. 그는 법이란 정의 그 자체이며 반드시 따라야만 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었다. 즉 그렇게 믿고 있었던 그가 법 그 자체를 두고 악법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다. 악법도 법이라는 말은 그의 철학을 잘못 이해한 사람 혹은 독재 정권에 의해 조작된 것이다. 또한 그는 잘못되었다고 생각되는 일에 대해서는 목숨을 걸 정도로 강력하게 반대 의사를 표시했던 의로운 인물이었다. 만일 그가 자신을 죽게 한 법이 악한 것이라고 생각했다면 그는 따르지 않았을 것이다. 하지만 그는 스스로 그 법을 따르기로 결단했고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도 억울해하지 않았다. 소크라테스의 소신은 법이 나의 신념과 행동을 구속할 수 없지만 그에 따른 법의 처벌을 기꺼이 감수하겠다는 뜻이다. 우리는 소크라테스가 잘못된 재판의 희생양이었다고 생각하기 쉽다. 하지만 잘 따져보면 그는 합법적인 절차에 따라서 재판을 받았고 방어권도 충분히 행사했다. 그런 점을 놓고 보면 소크라테스의 재판은 고집쟁이 철학자의 억울한 죽음 이상의 뜻을 갖고 있다. 따라서 소크라테스의 재판은 합법적인 것과 옳은 것 사이의 간극을 보여주는 사건이다. 즉, 소크라테스의 삶과 철학은 합법적인 것과 옳은 것 사이의 간극을 메워서 일치시키려는 노력이라고 볼 수 있다.